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 역가압 시험, 사용전 검사 중 역가압 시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말씀드리기에 앞서 아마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이게 영상을 찍는 거에 대해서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고요. 제가 운전을 할 적에는 일단은 아, 그 운전하는데 거의 구십구 퍼센트 정도를 음, 어, 이렇게 집중을 하고요. 그리고 핸즈프리로 얘기하는 것처럼 제, 저 혼자 그냥 스스로 얘기한다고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현장을 말하다가 끝나게 되면 이제 실무를 말하다를 할 건데, 이제 제가 좀 실무를 말하다를 좀 일찍 시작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면 이제 현장을 말하다는 이제 약간 좀 비율이 줄어들 거고 실무를 말하다 비율이 좀 높아지겠죠. 그러면은 앉아서 영상을 찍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도면을 보고 아니면 specification을 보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좀만 이렇게 좀 이렇게 보실 때 불편하시더라도 좀만 이렇게 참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역, 그 사용전 검사 중 역가압 시험에 대해서 간단히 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 <sniffs> 사용전 검사에 역가압 시험이 있나? 라고 이게 의문을 이게 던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실제 우리가 보통 금, 보통 발전소에 전기를 생산하는 설비에 근무하지 않는 한 역가압 시험을 들어볼 일이 사실 없어요. 왜냐하면 보통 우리나라 뭐 구십구 퍼센트가 다 그 수변전 설비지 발전 설비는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들을 일이 없고요. 수변전 설비는 전기를 받아서 무부하 시험을 일정 시간 동안 하면은 일정 시간 동안 하고 문제가 없으면 합격이잖아요. 근데 이제 발전 설비 같은 경우는 어, 무부하 시험을 할 적에 발전을 한 상태에서 무부하 시험을 할 수가 없잖아요. 건전성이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렇기 때문에 송전선로, 송전선로로부터 이제 수전을 받아서 소내형 부하를 공급한 상태에서 이제 유틸리티 단위기기 시운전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수전을 받은 전력을 가지고서 발전단에 이제 건전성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발전소 같은 경우 발전을 해서 송전소에 보내야 되는데 이제 거꾸로 받는 입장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이제 역가압 시험이라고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실제 이제 일반 수변전 설비랑 똑같이 그 송전선로로부터 이제 전기를 받아서 수전을 하고 그 수전한 무부하 가압 시험을 어 이제 역가압 시험이라고 이제 부르는 거죠.
전방에 어린이 공원입니다.
이제 이해되셨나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시험은 거의 다 같습니다. 이제 보통 발전소 같은 경우는 발전기가 있고, 우리나라 이제 발전소는 이제 해외 <coughs> 해외 발전소랑 좀 다른 점이 뭐냐면요. 어, 발전기에서 발전을 하고 거기에 이제 아이피비를 통해서 이제 그 step-up, 그러니까 승압력 변압기까지 가고, 승압력 변압기를 통해서 이제 그 지아이에스 단에 연결돼서 지아이에스에서 이제 송전선로로 보내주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어, 발전기와 step-up 변압기 사이에는 우리가 이제 지씨비, Generator Protection, 아니, Generator 어, Circuit Breaker라는 게 에스에프 식스 가스가 들어가 있는 설비가 일단 들어가져 있습니다. 근데 해외 같은 경우는 어, 지씨비가 없어요. Generator Circuit Breaker라는 게 없고요. 다 지아이에스로만 계통 병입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그게 이제 해외 쪽이랑 한국 쪽이랑 다르고, 이제 제가 이제 중동 쪽 발전소를 질 적에는 보통 우리가 step-up transformer를 국내 같은 경우는 디이티씨를 씁니다. 디이티씨. 근데 해외 같은 경우는 오엘티씨를 써요. On-Load Tap Changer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부하 상태에서 tap changing, tap changing을 가능한 거죠. 그런데 그 디이티씨, 보통 엔엘티씨라고도 우리 한국 사람들이 부르는데 정확한 이제 기술 규격에 있는 명칭은 디이티씨입니다. De-Energized Tap Changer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통 엔엘티씨는 No Load Tap Changer라고 하는데 그 용어는 사실 정확한 용어는 아닙니다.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오엘티씨에 대한 관-, 관-, 오엘티씨에 대한 자료는 제 그 행복을 꿈꾸는 전기쟁이의 블로그에 들어오시면은 오엘티씨 자료가 있어요. 아니면 그냥 네이버에서 검색하셔도 영어로 오엘티씨 치시면은 이 오엘티씨가 뭐냐, 뭔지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공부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해외 같은 경우는 오엘티씨를 써서 tap changer, tap, tap을 변환을 한다는 거죠. 국내는 no load 상태에서만, 무부하 상태에서만 이제 tap chain, 그 탭을 변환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실제 탭은 탭 전압을 계산을 하면은 그 탭 전압을 계산을 해서 우리가 전압을 맞춰 놓으면은 거의 탭 변환을 거의 할 일은 없긴 해요. 그런데 이제 보통 우리가 미비한 전압은 어 우리가 발전기의 에이브이알에서 어느 정도 조정이 가능해요. 그런데 이제 tap changer는 tap changer는 이제 발전기에 있으면은 사실 이게 로직을 구성할 적에 조금 문제점이 있긴 해요. 그래서 디이티씨에 디이티씨를 가지고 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중동 같은 경우는 오엘티씨를 이제 써가지고 step-up 변압기에 써가지고 tap changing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좀 신기했던 부분이 있고요. 그때 당시 제가 이제 오엘티씨 로직을 만들 적에 좀 많이 고생을 했었어요.
오엘티씨에 관련된 사항은 제가 다음에 별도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역가압 시험은 다시 한번 정리를, 정리를 하면은 발전소에서 쓰는 이제 사용전 검사 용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그러니까 무부하 시험이라고 보시면 돼요. 무부하 시험. 우리가 이제 수전 받고 나서 무부하 가압을 하잖아요. 그거에 대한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상 그 사용전 검사 중 역가압 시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 간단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기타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어, 저기 제 블로그나, 어, 여기 데, 그 유튜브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